석준입니다.
사실 생활 권역으로 선거구를 묶어야 한다는 주장은 헌재 판결 이후 지역에서 꾸준히 제기됐습니다.
이번에 단독 선거구가 무너지게 되는 상주와 영주 역시 각각 문경 봉화와의 통합을 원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정동원 기자입니다.
군위.의성.청송의 김재원 의원은 올 초 의성에서 있었던 한 신년 모임에서 상주와의 선거구 통합은 이미 얘기가 끝난 사안이라며 기정사실화했습니다. 이 같은 현실론이 굳어지면서 통합 대상 지역은 울며 겨자 먹기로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상황이 조성됐지만 지역 민심은 달랐습니다. 상주에서는 상주 선거구 살리기 시민모임이 만들어져 굳이 통합을 해야 한다면 문경 또는 의성과 합쳐져야 한다며 군위.의성.청송과의 통합을 반대했습니다. 상주와 동일 생활권은 문경, 특히 함창읍은 상주보다 문경 시내 왕래가 더 잦습니다.
그 생활권은 저희가 문경 생활권이 맞죠. 그 정서를 국회뿐만 아니고 많은 분들에게 전해도 반영이 안 되고.
영주 역시 문경 예천이 아니라 봉화와의 통합을 바라고 있습니다. 선거구 획정과 관련해 행정기관인 영주시가 이례적으로 획정위원회에 의견을 내고 영주와 봉화가 역사, 문화, 경제적으로 같은 생활권이어서 영주봉화 통합 선거구를 바라는 여론이 우세하다며 봉화와의 통합을 건의했습니다.
공동생활권인 봉화 지역하고 합구되는 것이 지역의 민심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열에 6, 7명은 봉화로 합구되는 것을 원할 것입니다.
지역민들은 생활권역에 반하는 선거구 획정안에 허탈해하다가 생활권역으로 재논의된다는 소식에 어리둥절해하면서도 반기고 있습니다. MBC 뉴스 정동원입니다.